1억 3천 정도 투자해가지고 항상 임대 수요가 대기하고 있는 양질의 지역에 그런 아주 아름다운 건물을 갖고 있다가 최소한 한 5, 6억 시세 차익도 덤으로 얻을 수 있는. 안녕하세요, 지은입니다. 제가 오늘 와 있는 곳은요, 여기 서대문구 연희동에 와 있습니다. 연희동에 와 있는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그 통건물이죠. 월세 받을 수 있는 다중주택입니다. 여기 지금 다가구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다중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54평, 건물 면적은 159평, 그리고 지금 감정가가 19억 2,600에서 시작됐다가 지금 한 번 유찰해서 15억 4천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력적인 건 뭐냐면 이 건물이 아주 이쁘게 짓기도 했는데 건물이 각 층에 1, 2, 3, 4층에 방이 4개씩 있고요. 지하에도 방이 2개가 있어서 방이 무려 18개예요. 18개니까 임대 수익률이 좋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방 18개 이런 그 임차 수요 많은 지역에 이런 이쁘게 지은 건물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 있는 위치가 연세대 북문에서도 굉장히 가깝고요. 인근에 서대문 구청이 있고 뭐 병원, 이 주택가 또 안쪽입니다. 큰 길은 바로 여기서 한 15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지하 1층도 노출되어 있는 아주 예쁘게 지어진 그런 건물입니다. 물론 여기 임대 수요는 굉장히 풍부하니까요. 이 건물 한번 쭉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주차 면수가 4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지금 계량기가 18개가 달려 있거든요. 18개가 달려 있는데 지금 계량기가 띄어진 상태가 없고요. 임차인이 지금 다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방이 18개인데 이쪽 이제 우편함인데 경매가 진행되는 건물의 대부분 우편함이라든지 이게 계량기가 몇 개가 띄어져 있는 게 보통인데 여기는 이제 계량기가 안 띄어지는 거 보면 대부분 지금 임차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건물 외관도 그렇고 내관도 그렇고 굉장히 건축 미적으로도 이쁘게 지었습니다. 2018년식이고 그런데 안에 청소 상태나 그런 것들은 좀 안 좋을 거예요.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실게요. 여기가 지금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걸로 보여요, 도면에서. 그래서 저희가 이런 다 하고 왔을 때 어떻게 들어가십니까? <laughs> 이렇게 못 들어가게 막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laughs> 여기서 1m 안에를 잘 보시면 이 방법을 찾으실 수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한번 찾으셔 보시고요. 제가 한번 1m 안에 잘 찾아가지고 저는 찾았습니다. 어디 있는지 찾아가지고 눌러보겠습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려라 참깨. <laughs> 여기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내부로 들어오니까 뭐 여행 가방 쬐끄만 거 하나 있고, 여기 뭐 CCTV 있고, 여기 무인 택배함은 나중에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갖다 놓고, 여기는 뭐 창고 개념인데, 여기가 지금 이 보시면 이 그 관리 상태가 아무래도 이제 경매가 진행되고 있던 물건이다 보니까 건물은 아주 예쁘게 잘 지었는데 관리 상태가 청소 상태죠. 청소 상태. 건물은 여기도 노출, 사무장 여기도 노출 콘크리트로 아주 예쁘게 지었고, 그리고 한 층에 엘리베이터는 없거든요. 엘리베이터는 없는데 한 층에 4개 호실씩 있습니다. 뭐 이런데 여기 이렇게 뭐 이런데 먼지가 <laughs> 이건 뭐 청소하면 되는 거니까요. 제가 만약에 이거 주인이라면 바로 매일 매일 와가지고 청소할 텐데 여기는 다 먼지가 그렇게 다 있습니다. 이런 문들도 굉장히 예쁘게 잘 지어놓은 것 같아요. 그 타일 마감이 깔끔하긴 한데 사실 멋은 이런 노출 콘크리트 이런 것들이 더 좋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신촌이다 보니까, 서대문이고 연희동이다 보니까 각 층에 지금 4개 호수가 있는데요. 401호, 402호가 약간 작습니다. 그리고 테라스가 있고, 여기가 이제 옥탑으로 가는 길인데요. 여기가 잠겨 있습니다.
전세 사기 당한 건물이어서
아, 예. 예, 7분만 다 배당받아서 나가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래서 다 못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경매사기 그것 때문에.
저도 못 받은 처지긴 한데 받은
<laughs> 예. 다 학생분이시죠, 여기가? 대부분.
학생분도 있고 직장인도 있고
아, 직장 한 반반 정도 보면 되나요, 그러면요?
네, 저
근데 여기 등기부등본을 띄워보니까 그 소유주가 옆에 건물하고 같이 지은 것 같더라고요.
네.
처음.
아, 네, 맞아요.
맞죠? 저 지하로 전입이 돼 있더라고요.
네. 아, 네. 제가 알기로 옆 건물에 살고 계시는 걸 알고 있고, 이 지하도 이제 가족분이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고, 저도 정확한 상황은 잘 모르고,
여기 사나요? 어. 아. 아니, 그런데 이거 어떻게 강신장인데 다 못 받으시는 분이 많은데 여기 같이 산단 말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법정, 그거 무죄 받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예. 예. 하는데 불편한 거나 그런 건 없으신가요?
아, 네, 뭐, 사실, 경매만 아니면은,
예. 그러니까 일반 생활하시는 거는 뭐 교통이라든지 물 새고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은 뭐 없고, 네, 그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좀 힘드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나중에 이제 뭐 명도라 그래서 이게 인수인계 받을 때 그게 좀 힘드실 수 있겠다, 뭐 그 정도, 예, 그렇죠.
네, 생활은 네, 네, 네. 아, 네. 네네네. 네.
이 건물이요, 그 4층짜리 건물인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지하 1층이거든요. 그리고 주차장 면수가 다중주택이다 보니까 4개 주차장 면수가 있는데 여기가 그 지하에 2개 호실이 있습니다. B01, B02가 있는데 이 뒤쪽에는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뒤쪽에는 창이 없는데 앞쪽에는 반지하도 아니고 거의 1층 같이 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임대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 지금 여기도 사람들이 임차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건물은 특이하게 다중주택이긴 하지만 지하 1층 여기 보시는 지하 1층하고 1층이 공부상 공적 장부에는 사무소로 돼 있어요. 사무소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상가 개념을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 가계대출이 아닌 사업자 대출을 받으시고 상가 대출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그러면 80%는 거의 나오고요. 근데 사람들이 <laughs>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걱정을 하니까 오히려 요즘 같은 때가 좋은 물건을 경쟁을 좀 줄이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보셔도 되거든요. 잘하면 90%까지 나와요. 90%. 그러면 뭐 대박이죠. 가격 싸게 사죠. 그리고 90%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90% 받으면 그 월세 보증금 조금 받으면 거의 무피 투자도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예, 많이 받으면 안 되시겠죠. 뭐 신탁대출을 아마 접근하실 테니까. 거의 무피죠, 무피. 예, 그리고 또 팔 때 시세차 나니까.
어,
예. 그러니까 요즘이 기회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대단하네.
예, 예, 예. 아, 계세요? 아, 그 낙찰을 받게 되면 다 월세로 세팅하려고 그러는데 그 월세로 하게 되면 원룸인데 월세 시세는 어느 정도 되나요, 사장님?
보통 뭐 보증금 1,000 정도로 기준으로 하면 좀 보수적으로 보시면 한 50에서 60 사이.
예, 예. 그러면 공격적으로 보면요.
근데 그 이상은 이제 나가는 게 힘들죠.
아, 그러니까 한 55 정도로 평균 잡으면 되겠네요, 그러면요.
네.
그럼 여기가 지금 감정가가 한 20억 정도 나왔는데 매매하면은 한 어느 정도 나올까요?
적정 시세 같아요.
아, 20억이요? 그럼 여기 만약에 저희 지금 전세로 다 돼 있으니까 임대로 다 맞추려면 뭐 몇 개월이나 걸릴까요?
네. 임대 맞추는 거는 가격만 적정하면
그러니까 가격이 아까 사장님 말씀해 주신 뭐 1000에 한 뭐 5, 60? 그러면 500에
여기 직장인 수요랑 학생 수요가 많아서.
예. 한 퍼센테이지로 하게 되면 몇 대 몇 정도 돼요?
아니요, 여기는 학생 수요가 좀 많아요.
아, 그러면 6대 4, 직장이 4요?
거의 한 뭐 6대 4? 많으면 7대 3?
아, 직장이 3, 4.
네.
예. 그럼 어느 정도 걸릴까요? 여기 만약에 다 세팅한다 그러면 다 명도 내보내고.
그러니까 이제 학생 수요가 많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잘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왜 그러냐면 방학 때나 아니면 학년 바뀔 때.
아, 학기 바꿀 때, 방학 때. 예. 예. 연세로도 받나요, 그러면요?
연세는 이 동네는 거의 없어요.
아, 그냥 월세로요?
네.
아, 그럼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학기 중이다. 그러면 아무래도 학생 수요는 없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오히려 뭐 3대 7, 4대 6 그러는데 직장인들이 더 밀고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직장인이 아무래도 학생보다는 적으니까, 왜냐면 이제 전철역은 없으니까 직장인 수요가 조금 더 적어요.
예, 예. 예, 예.
학생 수요보다는. 그래서
그러면 연대 사람들이 주로 오나요?
명지대, 명지 전문대, 연대.
명지대. 예.
왜냐면 연대 쪽은 신촌이 엄청 높거든요, 월세가.
예, 예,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거죠. 근데 뭐 여기서 연대가 먼 것도 아니고.
예. 북문은 가까운 것 같던데요.
북문은 가까워.
예.
아, 일단 뭐 가격만 적정하다 그러면 뭐 빠지는 거는 그렇게 크게 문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예. 예. 아, 그리고 수요는 대기 수요도 이렇게 계속 꾸준하고요.
수요는 꾸준하니까요.
네, 이 부동산에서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그 보수적으로 봤을 때, 그냥 저희가 공격적으로 봐달라고 그러지 않았거든요. 보수적으로 봤을 때 한 500에 60 정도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 물건이요, 굉장히 건물들 잘 지었고 지금 한번 유찰돼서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에 진행이 되는데, 이 좋은 물건이 왜 경매로 나오냐? 물건에 하자가 있어서 그런 거 절대 아니거든요. 이 물건을 전체를 다 전세로 세팅했기 때문에 그 전세 세팅했다가 그 학생들이나 그 임차인이 나가려고 할 때 전세금을 못 돌려주지 않습니까? 왜 그러면 전세 사기가 터져버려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런 좋은 물건이 나오는데요. 이런 사태가 오래 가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기분 좋게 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최저가 15억 4천에 그리고 이제 90% 대출 받는 걸로 제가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90% 대출을 받는다. 15억 4천에 90% 대출을 받게 되면요, 취등록세가 7천만 원이 약간 넘어요. 4.6%로 계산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90%면 한 1억 5천 들어가고 취등록세가 한 7천 정도 들어가게 되면 한 2억 2천 정도 들어가거든요. 2억 2천 좀 넘게 들어가는데 방이 18개잖아요. 18개니까 방을 보수적으로 보증금 500에 60만 원을 잡게 되면요, 그 저희가 회수하는 보증금은 9천만 원이 되고, 제가 산수에 좀 약한데 9천만 원 맞을 겁니다. 9천만 원이 되고 월세는 1,080만 원이 돼요. 그리고 90% 대출을 4.5% 그 이율로 계산했을 때 월 한 520만 원 정도가 지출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1,080만 원에서 560만 원을 빼게 되면 520만 원을 빼게 되면 560만 원이 남아요. 그리고 실투는 저희가 취등록세에서 아까 9천만 원 회수한 거를 빼게 되면 실투 금액은 1억 3천 정도가 약간 넘습니다. 그럼 1억 3천 정도 투자해가지고 항상 임대 수요가 대기하고 있는 그런 양질의 지역에 그런 아주 아름다운 건물을 갖고 있다가 최소한 한 5, 6억, 그리고 많게는 한 7, 8억, 그 정도까지 시세 차익도 덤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물건을 보입니다. 이런 물건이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사람들이 움츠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물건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시면 자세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와보니까 이 더운 날씨에 아주 좋은 물건으로 보이는데요. 아까 임차인들이 다 못 받아 나가기 때문에 다 전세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해요. 민감하기 때문에 나중에 명도 저항이 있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 뭐 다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률만 집중하고 좋은 가격 써주셔가지고 낙찰 받으면 되는데, 오늘같이 좋은 물건을 같이 이제 공부하고 낙찰 받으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월세 부자반에 같이 오셔가지고 이런 물건 같이 보시면서 같이 재밌게 공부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행꿈사의 월세 부자반을 리딩하고 있는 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